5kg짜리를 그려져 보여 박스를. 남상규 농협 박스, 자두 박스 가을 추희 담으려고. 야, 내일부터 덥대요.
더워요. 좀 덥다는데.
이제 기온 끄겠어요. 뭐 더워봐야 뭐 30도 넘을 게고.
그래도 한 30도 넘대.
더 이상 이제 자두가 악화되진 않겠죠. 작년 코로나 안 나겠죠.
이제는 괜찮지 싶어.
이제 달린 거나.
햇볕이 많이 들어온 데가 그렇던데. 우리는 많이 들어온대.
그렇죠. 야, 구인 것도 있고.
햇빛 많이 들어온 데는.
이 추희자두가 농사가 까다롭다 하잖아요. 집어도 김천 분들도 와서 끓여요 이거를.
김천에 많이 비냈다며.
그러니까 힘이 들고 이게 까탈스러워요.
거의 다 비냈대, 그거는.
추희자두가 이게 가을자두 약도 많이 쳐야 되고
그래 농민이 힘들다니까.
힘들게 저키 힘들게 그 농사를 지가지고
중간 상인 다 먹잖아.
중간 상인은 저거 옆으로 놓으면 되겠네.
안 올라가네. 중간 상인이 다 먹여 그래. 먹는 거 전부 다.
직거래를 해야 돼. 직거래를.
직거래 하면 소비자도 좋고 생산자도 좋고 이런데 그래.
생산자도 좋고. 그렇죠.
그게 잘 안 되네.
직거래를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참고로
상부상조하는 건데 씨.
전화번호, 주소 적고 이런 걸 잘 못하기 때문에 이 사장도 저거 안 하죠?
뭐 직거래 안 합니다.
직거래 안 하죠? 직거래 안 하는 분들은 뭐 주소 받아 적어야 되지, 뭐 택배 기사 사장님 와가지고 전화가 있니, 전화번호가 틀렸니, 주인이 전화 안 받니, 그럼 미쳐버리죠.
그렇지.
그래 직거래는 안 합니다.
그래 맞아요.
예. 우리 직거래 안 하고 공판장에 바로 냅니다. 예. 자, 올해는 다행히 이제 이쪽 지역에 자두 출하가 한창 작업 중입니다. 지금. 감사합니다.